자, 오늘 이야기는 어, 사라가 죽은 후 아브라함이 사라를 막벨라 굴이라는 곳에 매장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오늘 이야기를 짧게 기록한다면 한 절 혹은 두 절 정도로 충분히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고 아브라함은 헷사람들에게 막벨라 굴을 사서 그곳에 사라를 장사 지냈다. 요 정도로 사실 짧게 끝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소해 보이는 이야기의 말씀 분량이요, 두 절이 아니에요. 일 절에서 이십 절, 무려 이십 절이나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질문해야 되는 거예요. 왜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었을까? 왜 이것이 이 사건은 이십 절이나 기록될 만큼 중요한 사건인 걸까 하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먼저는요, 이 막벨라 굴은 단순히 이 지금 죽은 사라만을 위한 무덤이 아닙니다. 이 막벨라 굴은 앞으로 믿음의 족장들의 무덤이 됩니다. 이 믿음의 조상들 중에 이 막벨라 굴에는 누가 들어갔습니까? 앞으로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야곱과 레아가 들어가요. 라헬은 다른 곳에 매장됩니다. 그리고 요셉, 총까지 이곳에 매장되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막벨라 굴을 산 이야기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산 것, 이 행위 자체가 앞으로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이 땅을 차지할 것이라는 선포, 특별히, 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 오늘 막벨라 굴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꿈, 이 가나안 땅을 정말 현실의 기업으로 삼고 정말 실제로 현실로 만들며 하나님의 약속을 확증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어, 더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이삭을 주셨듯이 이제 하나님이 또 다른 약속, 이 땅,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이제 확실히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겨우 아브라함은 하나의 가족이잖아요. 아브라함, 사라, 이삭, 이 세 사람이 이렇게 큰 가나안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어쩌면 이삭을 낳는 것처럼 불가능해 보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어, 불가능한 상황에서 이삭을 낳게 하신 하나님께서 또한 동일하게 불가능해 보이지만 이 땅 또한 그렇게 주실 것이라고 아브라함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지금 사라가 죽고 나니 아브라함은 자신의 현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 땅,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알지만, 그것을 믿지만 지금 자신에게는 땅이 없습니다. 아내가 죽었는데 아내 사라를 위해서 매장할 땅 하나 전혀 소유하지 못한 신세였습니다. 말 그대로 철저한 나그네 신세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지금 움직인 것입니다. 사실 지금 아브라함의 행동이 조금 이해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굳이 정말 별것 아닌 이 헷사람들에게 이렇게까지 굽신거려야 하는지, 왜 그렇게까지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는요, 지금 아브라함이 여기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이 지역에서 워낙에 대단한 부자이자 유지이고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또 지금 왕들과 거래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적당히 해도 돼요. 주변 사람들의 관계도 좋은 관계를 쌓아두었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쉽게 할 수 있어요. 오늘 남, 어, 이야기한 헷사람들이 하는 말처럼 그렇게 하면 돼요. 그냥 적당히 친한 사람한테 아무한테나 가서 내 아내가 죽었다고 말하고 어디 적당한 땅이 없냐고 그렇게 그런 적당한 땅 달라고 해서 받아서 거기다 매장하면 괜찮을 상황입니다. 오히려 다들 환영하면서 아, 제가 당신의 아내를 제 땅에 모시게 되다니요. 제가 영광이죠. 라고 말하며 뭐, 어, 제 땅에 묻으셔도 돼요. 아니, 돈도 안 주셔도 돼요. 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선물로 드릴게요. 라고 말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굳이 헷사람들 앞에서 엎드려요. 절을 해요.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면서까지 지금 땅을 팔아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결국 지금 아브라함은요, 지금을 보고 있지 않아요. 현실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나중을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지금 이 사람들과 관계가 워낙 좋잖아요. 그렇게 적당히 땅을 받아서 적당히 그렇게 묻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요, 내 후손들은요, 내 후손들은 그런 배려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들까지 아브라함처럼 이 땅에 앞으로 그렇게 묻히게 될 수 있을지 어떻게 될지 앞일은 누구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당장 이삭부터 그렇겠죠. 이삭이 이 땅에 묻힐 때 아마도 몇십 년 후에 혹은 뭐 그렇게 몇십 년 후에 또 혹은 이삭의 자녀가 이 땅에 묻힐 때 그렇게 몇십 년, 아니 백 년, 이백 년, 하나님 말씀하신 그 사백 년이 흘렀을 때도 그럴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생각한 거죠. 나뿐만이 아니라 이삭의 자녀들의 자녀의 자녀들까지 내가 물려준 이 땅에서 제대로 묻힐 수 있을까? 아브라함은 그 부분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또한 하나님의 명령이 있잖아요. 이 약속의 땅을 떠나지 말라. 즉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산다면 이 약속의 땅에서 이 자신의 후손들이 떠나지 않고 계속 살게 될 겁니다. 꼭 그렇게 살다가 이 땅에서 자연스럽게 죽게 될 터인데, 그렇게 열심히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가나안 땅에서 살고 죽게 될 내 후손들, 그들을 위해서 그들 내 후손들이 이 땅에 잘 묻힐 수 있을 것인지 아브라함은 걱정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너무 먼 미래잖아요. 내가 적당히 오늘 돈을 지불하고 미리 땅을 사놓는다 한들 그 방법조차 확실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금 오 년, 십 년이 아니잖아요. 백 년 후잖아요. 아니 하나님 말씀하신 사백 년 후를 바라보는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한 나중에 후손들이요, 그냥 이 지역에서 계속 살면 상관이 없을 거예요. 근데 후손들이 정확히 한 지역에서 정착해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즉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처럼 이곳 저곳으로 이리저리 옮겨다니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세월이 지나서 아브라함이 아무리 값을 다 치러놨다고 한들, 계산해놨다고 한들 나중에 이 사람들이 거짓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나중에 후손들이 되돌아왔을 때, 아, 우리가 언제 땅을 팔았었냐, 무슨 소리냐, 그렇게 거짓말하면서 발뺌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은 굉장히 공적인 절차를 받는 거예요. 공식적인 공증을 받는 거예요. 아주 확실한 확증이 필요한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아파트 계약할 때, 특별히 전세 계약할 때, 보통 월세 계약할 때 전세 계약을 한 뒤에 공증을 어디서 받아요? 계약한 계약서를 들고 구청에 가죠. 구청에 가서 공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공증이 뭐예요? 공적인 증명이 된다는 거잖아요. 이, 여기서 전세 계약을 했고 내가 여기서 산다는 공적인 증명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아브라함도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런 의미로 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벌어지는 장소를 보세요. 지금 아브라함이 땅을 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의 집에 찾아가지 않았어요. 어, 지금 땅을 사는 장소는 성문입니다. 이 당시 성문 앞에서는 공적인 행사들이 많이 열렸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성문 앞에 모여서 중요한 재판들을 했고요. 물건을 사고 팔았고 어떤 문제에 대한 판결까지도 내렸다고 합니다. 즉 지금 아브라함은 매우 공적인 장소, 모두가 볼 수 있는 장소, 성문 앞으로 사람들을 모은 겁니다. 또한 오늘 이야기에서 무려 일곱 번이나, 일곱 번이나 반복되는 어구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듣는 데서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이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십일 절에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십이 절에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십삼 절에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십육 절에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하더라. 십팔 절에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리고 결론입니다. 이십 절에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어, 이 오늘 이야기의 순서가 보이십니까? 어, 지금 아브라함은 이십 절의 결론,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땅을 구입하기 위해, 구입을 확정하기 위해서 매우 공식적인 절차를 밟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어, 살, 내가 살 땅의 주인인 에브론을 포함해서 헷 사람을 전체를 성문 앞에 모았어요. 그리고 성문 앞에서 공개적으로 자신을 소개합니다. 사람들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부탁을 합니다. 헷 사람들에게, 어, 사라를 매장할 매장지를 팔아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깜짝 놀랐죠. 아니, 이 동네에서, 이 근방에서 아브라함만큼 유명한 사람이 없는데, 다 아는 사람인데, 아브라함만큼 대단한 부자가 없는데, 그럼 대단한 사람이 지금 소수의 이 헷 사람들에게 엎드려 가면서 부탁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부탁을 받는, 이 오히려 부탁을 받는 헷 사람들이 당황해하고 있어요. 그러자 어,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하니까 어, 그러자 이 모습을 본 아브라함은 구체적으로 에브론에게 속한 막벨라 굴을 요구해요. 에브론과의 관계도 사실 좋았던 것 같아요. 워낙 좋아서 너무 잘하는 사이여서 원래 무료라도 받아서 쓸 수 있었어요. 선물로 받아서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공적인 거래를 위해서 정확한 시대대로 땅값을 치르고 공적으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사백 세겔에 해당하는 은을 곧바로 무게에 달아서 곧바로 즉시로 지불한 겁니다. 결국 이 모든 행동은요, 모두가 보는 앞에서 공식적으로 막벨라 굴이 아브라함의 땅임을 확증하고 공적으로 증명하기 위한 행동이었던 거예요. 결국은요, 아브라함이 이렇게까지 일을 진행한 이유는 단순해. 지금 이 사건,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샀던 이 사건이 지금만이 아니라 후대에도 전달될 수 있도록, 모두가 기억할 수 있도록, 공적인 장소에서 모두가 보는 앞에서 가장 확실하고 공적인 확증을 받는 거죠. 이 막벨라 굴만큼은 아브라함의 땅이다. 그것을 모두가 알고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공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행동한 겁니다.
그런데요, 사실 그렇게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공식적으로 인정받기 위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사람들 앞에 엎드려요. 사람들 앞에 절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십이 절에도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아브라함은 이 당시 사람들 앞에서 대단히 겸손히 스스로를 낮추며 절을 해요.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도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 행동은 무엇을 위한 행동이에요? 가나안 땅을 확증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행동이었어요. 또한 어, 앞으로 살게 될 자신의 믿음의 후손들을 위한 위대한 행동이에요. 가나안 땅이 정말 하나님의 주신 땅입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선포하면서 내 후손들이 무덤 때문에 걱정하지 않도록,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길을 먼저 닦아놓는 거예요. 또한 아브라함은 이 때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람들 앞에 낮아지는 것, 엎드리는 것, 자신을 낮춰야 하는 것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어, 사실 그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아브라함이라고 그런 생각 안 들겠어요? 아브라함은 뭐 자손, 자존심이 없겠어요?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내가 이렇게까지 낮춰야 돼? 아, 내가 그래도 위치가 있는데, 아, 내가 서열이 있는데, 내가 이 동네에서 알아주는 어, 유지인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정직하게 인정해요. 사 절에 보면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가 주어 내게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나는 나그네일 뿐입니다. 거류하는 자일 뿐입니다. 소유하는 땅조차 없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내가 좀 난다 긴다 하더라도 나에겐 하나님이 이 땅에서 땅 하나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저 나는 나그네일 뿐이다. 나의 그 나그네의 일 뿐임을, 그 나그네의 본질을 아브라함은 잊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나그네라는 그 본질을 그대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자신뿐 아니라 앞으로 이삭을 생각하고 후대를 생각했기에 또한 하나님의 뜻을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스스로 낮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겸손을 좀 본받기 원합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때론 겸손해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너 자신을 낮춰라 명령하실 때, 겸손하라고 명령하실 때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결국 이 행동을 왜 했죠? 믿음의 후대들을 위해서.
자신의 후손들을 위해서 땅을 예비하는 것, 믿음의 가문의 시초를 세워가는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우리 또한 나만이 아니라 믿음의 가문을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 나부터 시작하는 거죠. 지금 나부터 믿음의 가문의 시작을 세워가는 거죠. 내가 먼저 씨앗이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믿음으로 준비되어야 되고, 또한 이제 내 가정을 위해서, 내 후손을 위해서, 내 믿음의 가문을 위해서 내가 먼저 헌신하는 거죠. 내가 먼저 엎드리는 거죠. 내가 먼저 기도로 씨앗을 심는 거죠. 내가 먼저 은혜의 통로가 되는 거죠. 또한 그렇게 할 때 누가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나를 통해, 또 우리 가정과 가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는 것이죠. 오늘도 믿음의 씨앗을 심기를 소망합니다. 어, 기도의 씨앗을 심기를 소망합니다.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겸손의 통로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나아가시는, 어, 그렇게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마음쉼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